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의 딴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뻥태팀입니다.
아니 진짜 너무 좋은 게 저 위장막 촬영 나왔잖아요.
네.
두 번째예요.
네, 맞아요.
근데 싼타페의 경쟁 모델이자 에스유브이 중형에서 진짜 판매 잘 나고 있는 쏘렌토를 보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출시일이 언제죠?
출시일 팔월에 출시한다고 해요. 이제 곧이에요.
네, 지금, 응?
제 생일이 유월이거든요. 그 뒤에.
네, 안 물어봤고요.
<laughs> 어, 너무 기대돼요. 그럼 사전 예약은 언제 돼요?
네, 칠월쯤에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오, 그러면 지금 구매하신 분들은 좀 나중에 받게 되니까 그때는 페이스리프트로 받겠네요?
아니, 근데 지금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계속 계약을 미루고 있어요.
응.
이 차를 받으려고.
이 차를 받으려고?
네.
진짜 똑똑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바뀌고 어떤 옵션이 들어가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담비랑 같이 한번 볼게요.
응. 네. 네. 짠! 이렇게, 아니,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네.
구멍이 뚫려 있는 게 테스트할 때 뭐 빛 나와야 되고 깜빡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열이 식혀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라디에이터 보면 이 그릴이 바뀌었어요.
이번에 새롭게 바뀌었죠.
원래는 다이아몬드 형태로 해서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단조롭게 미음 느낌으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바뀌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약간 좀 더 웅장해진 느낌에, 원래는 여기 이렇게 평면으로 해서 이렇게 둥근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직각 느낌으로 해가지고 더 웅장해진 느낌.
근데 그릴이 살짝 작아진 느낌은 있어요.
아, 여기 안쪽이.
네, 기존보다는 약간 작아졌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쉐입 모양 이렇게 좀 일자로 돼가지고 좀 이뻐졌잖아요.
그렇죠. 로고가,
아, 맞아. <laughs> 로고가 원래 그릴 쪽에 들어갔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보닛 위에 딱 위치해 있어요.
음, 맞아요.
요즘에 보닛 위에 위치하는 게 유행인가 봐요. 계속 보닛 위로 올리더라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는 그릴 자체는 엠블럼 로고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스포티지처럼 그릴이 이제, 네, 그렇죠.
응, 맞아, 맞아. 이렇게.
이제 똑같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근데 그릴이, 야, 스포티지랑 보면은 비슷하다.
이렇게. 어? 어, 스포티지랑 진짜 비슷해졌는데요?
<laughs> 비슷한데?
어, 뭐야, 진짜야.
어.
헉, 진짜 비슷해. 와, 진짜 똑같아지네요.
근데 범퍼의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요. 원래 현대는 요즘에 가로로 밀고 있는 거 알죠? 가로로 이렇게 딱 seamless horizon으로 딱 밀고 있는데 요즘에 기아가 세로로 막 라이트를 막 세로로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기아는 나는 세로로 갈래.
<laughs> 어, 세로로 가래.
니네는, 니네는 가로로 가.
현대랑 기아가 딱 변화를 주고 있는데 요렇게 라이트도 세로로 쫙 빠져가지고 텔룰라이드 느낌으로
그렇죠. 엘이디 라이트가 네 발이 들어가요.
네 발이 들어가, 네 발이나 들어가요?
네, 네 발이 들어가는데 실제로 제가 불 들어온 걸 봤는데 두 개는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네.
그 다음에 상향등을 켜게 되면 또 두 개가 들어옵니다.
아, 지금 텔룰라이드가 원래 북미랑 중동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텔룰라이드의 느낌의 딱 그 전면부를 만나보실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빌트인 캠 투가 들어가죠.
아, 이거 화질 진짜 좋아졌잖아요.
네, 근데 에이치디에이 단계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A, 어, 에이치디에이 투 들어가요?
반자율주행. 네, 기존하고 똑같, 똑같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기존이랑 똑같이 들어가는구나.
네, 그렇죠.
그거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측면도 잘 보일까요?
음, 네, 보여요.
오, 휠이 좀 추가된다고 하는데 이건 좀 단조로운 느낌이긴 하거든요.
약간 하위 옵션 같은 경우에는 휠이 디자인이 이거예요.
네. 아, 이거예요.
네,
근데 더 추가되면 더 이뻐지죠?
그렇죠. 근데 보면 하트 모양이지 않아요?
어, 사랑해.
아,
<laughs>
근데 이번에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옆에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 기존과 동일해요.
어, 기존 동일해요. 그리고 요거 포인트도 기존과 동일하고 사이드 미러도 동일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측면부는 많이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범퍼 라인하고 그 다음에 뒷범퍼 라인하고 이제 라인이 좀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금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 부분만 다르다. 그래서 측면부는 많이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페이스리프트라서 얼굴만 바꾼 것 같아.
그렇죠.
그죠? 후면부에 와 있습니다.
네.
후면부 리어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뒤에는 근데 거의 비, 거의 비슷해요.
<laughs> 보면. 근데 뒤에도 많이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네, 비슷한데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 좀 바뀌었어요.
요 디자인만 조금 바뀌고 바뀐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안쪽에 후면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구멍이 두 개인 것 같아.
두 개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네.
후면 카메라가 이제는 뒷유리, 유리에 붙-, 붙어 나와요. 그러니까 빌트인 캠 카메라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트렁크 여기 부분도 똑같은 것 같은데
야, 야, 막 만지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아, 근데 범퍼가 뒤에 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사고 났을 때도 트렁크가 닫힐 위험은 좀 덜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범퍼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디자인이 살짝 변경됐어요. 네.
응, 그래서 범퍼 뒷면이 약간 좀 더 나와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디퓨저는 따로 잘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디퓨저 있어.
뭐, 아, 있어요?
밑에 부분에 각져 있지, 약간.
아, 여기 각져 있는 이 부분 디퓨저 되어 있는데 머플러가 따로 없네요.
음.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수도꼭지.
수도꼭지 밑으로 가서. 아, 요즘에 근데 모든 차량들이 다 숨겨요, 디퓨저를. 아, 머플러를.
요즘에 근데 머플러가 그 스포티지도 마찬가지, 옆에 있는 스포티지도 마찬가지고 모양만 있고 다 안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다 안쪽으로 숨기더라고요. 예전에는 약간 엘이디가 각져 있는 느낌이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밑으로 사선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가 바뀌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좀 더 날렵해지는 거예요.
좀 날렵해지고 좀 더 이제 밝기가 좀 더 밝아졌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밝아지는 거 너무 좋죠. 근데 뒤에 있는 사람이 눈갱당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영택이 오빠가 실내를 보여줬어.
아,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요.
아, 여기 먼저?
아, 얘기하면 저 잡혀가요.
나는 같이 안 갈 거야. 아니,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이 커브드형으로 십이 점 육 인치로 바뀌어요.
네. 예전에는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각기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일체형으로 나오면서 이 커브드예요.
근데 이제는 일체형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시인성이 너무 좋고 그냥 딱 봤을 때 가시성이 진짜 좋은 거죠. 딱 보기에도 너무 편하는데 그 내비게이션 부분에 그 오디오 버튼들 있죠? 그게 사라져요.
요즘에 이브이식스나 케이팔처럼 공조기하고 내비게이션 버튼 스위치가 똑같이 터치 방식으로 똑같이 들어갑니다.
진짜 깔끔해졌어. 네. 어. 엄청 깔끔해졌는데 그 밑에 부분에 진짜 포인트 되는 게 뭔지 알아요?
아, 뭔데요?
이 보드가 회색이었잖아요?
네.
근데 케이 팔처럼 우드로 변경돼.
아,
진짜로 그런 중후한 느낌도 가져가면서 저 다 알죠?
어떻게 하셨어요?
중간 라인이 송풍구가 진짜 옆으로 쫙 빠지거든요. 카니발이 일자로 돼 있는 그 느낌 그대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 느낌 그대로 중앙부에 들어갔는데 문제는 옆으로 가면 갈수록 이 송풍구 라인이 일자로 세로로 돼요.
맞아요.
아 근데 어, 어떻게 보면 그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겠다. 텔룰라이드가 앞에 라이트가 세로잖아요. 그래서 안쪽에도 그 느낌 그대로 양 옆에 사이드가 세로로 가는 느낌으로 안쪽에도 바깥쪽에도 세로의 강조를 준 거죠, 기아가.
맞습니다.
어. 쏘렌토의 페이스리프트를 봤는데 그거 알아요? 카니발이랑 <laughs> 쏘렌토랑 조화를 이룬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 아무래도 이제 패밀리 룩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죠.
음. 음. 아까 말 못한 게 있어.
네, 뭐요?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쫙 빠지거든요. 쫙 빠져요.
너무, 너무, 근데 너무 상세하게 얘기하면은 아, 잡혀간다니까요.
안 돼?
조심해야 돼요.
적당히 빠져요. <laughs> 적당히 빠집니다, 여러분.
네. 일단 차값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쏘렌토보다는 인상이 됩니다.
어, 얼마 인상돼요?
거의 한 삼백 정도 인상이 된다 해요.
어, 근데 실내가 이뻐지니까 그만큼.
그렇죠. 실내가 또 그만큼 편의성 장비도 많이 들어가고 또 많이 이뻐지기 때문에.
네. 우드도 들어가고 송풍구도 바뀌고 내비게이션도 바뀌고 깔끔해지고 기어 노브도 바뀌어요.
음. 음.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 알려줄 게 있는데 카니발도 십일월 달에 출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위장막을 혼자 찍었어.
피곤할까봐, 힘들까봐 일부러 안 부른 거예요.
혼자 찍었어요. 혼자.
알았어, 같이 찍어요, 같이.
<laughs> 같이 찍어요, 진짜.
네, 같이 찍어요, 알았어.
제가 그래서 다음에는 카니발 위장막까지 가겠다는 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일단 쏘렌토 좀 기대를 좀 해주시고요. 쏘렌토 영상 정보, 정보라든가 그런 게 또 추후로 또 공개가 될 때 또 안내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춤춰요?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담비가 채널을 드디어 오픈했습니다.
아, 맞아. 딴비 채널 오픈했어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딴비 브이로그, 네.
너무 부끄럽네요.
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딴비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 네, 여러분들 뻥태기 티비였습니다. 제이와이티. 들어가세요. <laughs>